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미국 증시 모두 하락, 기술주 모두 하락했다. 나스닥 2.23% 하락했다. 이렇습니다. 2월 1일입니다. 오늘. 자, 미국 증시 어차피 하락 한 번은 하고 가야죠. 미국 증시 너무 꼭대기에서 계속 움직였잖아요. 그렇죠? 한 번쯤 꺾일 때 됐거든요. 꺾여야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계속 올라만 갔기 때문에 그 위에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못 갔던 거예요. 한 번쯤 꺾여야 어느 정도 풀고 가야 간다. 마음 편히 보셔라. 자, 그렇다면 제가 이번 주 제가 일요일부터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 두 개의 영상을 올려드렸고 월요일부터 자, 우리 증시 뒷짐지고 있어라. 마우스 자꾸 손이 가도 가만히 있어라. 현금 지켜라. 매수할 타이밍을 보자. 이렇게 뒷짐지고 계속 있으라 그랬어요. 그렇죠? 자, 드디어 오늘부터 뒷짐을 일단 풀 겁니다. 뒷짐을 푼다고 했지 마우스에 손 막 간다고는 안 했습니다. 뒷짐을 풀고 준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 월화수 3일 동안 참았어요. 자, 3일 동안 참으니까 어떻습니까? 아, 저 양반 말대로 진짜 내가 화요일 날 사는 것보다 오늘 사는 게 훨씬 싸게 사는 거네? 이런 거예요. 오늘 만약에 사더라도 최저점에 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아이고 어제보다 사는 것보다 오늘 사는 게 더 싼 거구나. 그저께보다 사는 거 오늘이 훨씬 싸게 사는구나. 이거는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괜찮은 종목은 어제부터 조금씩 들어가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왜? 어제 아주 소량을 들어갔기 때문에 저점을 잘 잡으면 평균 단가 확 낮아지고 최저점 잡은 거랑 비슷해지는 겁니다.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타이밍 이것만 보시면서 하세요. 오늘 제가 3개의 차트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거 보면서 하시면은 주린이 분들도 아주 쉽게 할 겁니다. 타이밍이란 것은 이런 것이다. 그것을 제가 오늘 답을 찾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신가요? 자, 제가 최근에 일주일, 그러니까 이번 주, 지난주 일요일부터 올려드린 이 시황 전략을 보세요. 이대로만 했으면은 편하게 가는 겁니다. 편하게. 드디어 이제 조금씩 준비할 태세를 갖추고 시장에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게 가는 겁니다. 자, 전략을 짜놓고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해 놓고서 전략대로 가면은 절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농사를 질 때 농사 시즌이야 지금. 씨를 뿌리는 시즌이야. 씨 뿌리면 금방 싹이 자라고 과일이 뭐 벼가 맺습니까? 아니거든요. 그 과정이 있는 거야. 그 과정. 그렇죠? 지금 그 과정이에요. 그런데 날씨 좋은 날 언제 택해서 씨를 뿌릴 거냐 이거죠. 날씨 나쁜 날 씨를 뿌렸어. 씨를 뿌렸는데 그 다음날 소나기가 막 내왔어. 그럼 땅이 패이고서 씨 뿌린 것이 땅 속에 있던 것이 밖으로 나오겠죠. 그렇죠? 그 타이밍을 제가 잡아드린다는 얘기예요. 씨를 언제 잘 뿌려야 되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처음 오셨다면 구독 신청하시고 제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또 중요한 거가 이 영상 밑에 더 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장중에, 그러니까 오늘이 중요하겠죠. 오늘 장중에 어떻게 행동하라 제가 무료로 여기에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그대로만 행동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미국 증시 보고 우리 증시로 넘어오겠습니다. 다우존스 0.82, S&P 1.61, 나스닥은 2.23% 빠졌습니다. 다 빠졌죠. 유럽 증시도 다 빠졌습니다. 유럽 증시도 그래도 빨간불 왔다 갔다 하더니 막판에 내려왔고요. 자, 미국 증시는 스타트부터 안 좋았죠. 자, 제가 스타트 안 줄 거라고 어제 분명히 말을 해드렸고, 왜? 구글이나 뭐나 다 시간 외에서 급락이 나오는데 미국 증시가 스타트 좋을 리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계속 파월 의장 발언이 며칠 전부터 있을 거니까 보자. 자, 파월 의장 발언이 있었어요. 자, 그럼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자, 다우존스는 빨간불이었었어요. S&P하고 나스닥은 파란불이었지만 왜? 기술주들이 나스닥에 대거 포진돼 있고 S&P도 나스닥 종목이 다 있는 지수니까 다 있단 말이야. 다우존스는 나스닥에 있는 기술주들이 몇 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우지수는 그래도 빨간불이었지만은 파월 의장 발언이 있기 전후부터 움직이다가 막판에는 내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어차피 내려왔고 미국 증시는 끝났고 이제 우리 증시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제가 세 개의 차트만 보고 대응을 하자 알려드릴 건데, 자, 이걸 보겠습니다. 자, 다우존스 차트 먼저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세요, 여러분. 꼭대기에 있잖아. 한 번쯤 꺾여야 돼. 이거는 암만 주린이라도 차트 공부 좀 하신 분들이라면, 야, 기술적으로 이 정도까지 빠져야 여기를 지지해줘야 또 올라갈 거 아닌가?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들 수 있는 차트예요. 너무 올랐기 때문에. 그렇죠? 자, 우리 증시, 미국 증시가 너무 올라서 못 간다고 하니까 이렇게 의아해했던 분 있죠. 너무 올랐기 때문에 아, 얘가 언젠가 떨어질 텐데, 언젠가 떨어질 텐데, 그게 불안해서 우리 증시가 안 들어갔던 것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드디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어디까지 떨어지고 반등이 나올 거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 반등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거죠. 근데 언제 반등 타이밍이 나오느냐 예측을 하지 말아야 돼요. 보면서 대응하자. 자, 주식을 하다 보면 예측을 해서 미리 다가가서 미리 선행동해 갖고 그걸 성공을 하는 경우가 있고, 현금을 어느 정도 들고 있다가 그 현금을 언제 들어갈 거냐 대응을 하면서 들어가는 타이밍을 잡을 때가 있고, 후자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기아차도 들고 있는 거 10만 원 후에서 단기로 보는 분은 매도할 분은 매도하고, 그리고 하나마이크론도 들고 갈 분은 본인이 알아서 선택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차익 실현 어느 정도 하고 또는 차익 실현해서 다음 종목 들어갈 걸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야기 해드렸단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다 행동을 했을 것이고, 이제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거냐, 타이밍을 잡을 거냐, 그걸 제가 알려드려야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미국 증시는 어제 하루, 간밤에 하루 떨어졌다고 이게 끝인가요? 아니거든요. 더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럼 다우지수를 떠나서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봅시다. 나스닥을 보면 기술적으로 더 대응할 수 있는 길이 좀 더 쉽게 보이죠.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빠졌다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고, 그렇죠. 자, 주봉으로 보면은, 주봉으로 봐선 어느 정도 답은 또 여기 있죠. 대개 이런 기술적으로 볼 때 여기 지난번 고점 만들고 떨어졌다가 다시 고점을 만든 거잖아요. 그럼 내려올 때 요 정도에서 지지선이 한 번쯤은 발생이 됩니다. 근데 그 지지가 약하면 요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예측을 하지 말고 대응을 하자. 일단은 어디까지 떨어지나 지켜보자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자, 다른 종목들 특별히 볼 게 없는데 그래도 과정이니까 한번 볼게요. 기술주들 어떻게 됐는지. 자, 테슬라 2.24%. 테슬라는 뭐 계속 빠지는 겁니다. 벌써부터 안 좋다고 제가 말을 해드렸었고, 자, 엔비디아 이렇게 빠지겠고요. 자, 엔비디아 하루 빠졌어도 빠진 것처럼 보이지도 않아요. 그렇죠? 아직까지. 자, 그래서 자, AMD도 이틀 연속 얘는 좀 빠졌고, 그렇죠? 양봉은 나왔지만은 더 기다려 보자입니다. 자, 한 종목만 더 볼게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보겠습니다. 자, 얘도 2.6% 빠졌고요. 자, 그렇죠. 이것을 야, 여기서 들어가자 눈으로 봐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차트 아니죠. 어디까지 떨어지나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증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증시는 삼성전자 대표로 봐야죠. 당연히. 자, 기술적으로 보세요. 자, 이렇게 쭉 빠졌다가 급반등이 나왔죠. 급반등 나왔죠. 힘이 없었어. 자, 그렇죠? 힘이 없어. 요 위에서 움직였으면 좋겠지만 내려와서. 왜? 법정 관련해서 연기가 됐다 그랬죠. 그 연기된 날이 언제라 그랬죠? 2월 5일이라 그랬어요. 아직 날짜가 남았어요. 그렇죠? 그때, 요때 법정에서 결정이 나고 자유롭게 이재용 회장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끔 시간을 줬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 그 이재용 회장이 지금 꼼짝 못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이런 차트는 어떻습니까? 아이고, 요까지 내려와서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면 오히려 더 마음 편하게 쭉 갈 수 있겠구나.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일단은 시나리오를. 그렇다면은 지금 나스닥 차트는 자, 어디까지 떨어질지 좀 더 봐야겠습니다. 그랬죠. 삼성전자도 여기까지 떨어질까지 한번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렇죠? 반등이 나오더라도 어설픈 반등이 나오면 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겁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세 개를 본다 그랬죠. 미국 증시 나스닥 어디까지 떨어지나 볼 것이고 삼성전자 흐름을 볼 것이고 또 하나 남았습니다. 그 하나가 무엇이냐? 중국 증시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보여드리면 아주 편하실 겁니다. 자, 중국 증시 계속 빠졌었죠. 근데 지난번에 제가 중국 증시 반등이 나올 타이밍에 이제부터 중국 증시 봐야 된다. 그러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반등 나온 거 계속 빠지고 있어요. 중국 증시가 여기를 더 떨어지면서 여기를 지켜주고 바닥을 지지하는지, 그리고 삼성전자가 여기 바닥 지지하는지, 나스닥이 여기까지 떨어져서 지지하는지 타이밍적으로 딱 맞아 떨어지잖아. 그렇죠? 요 세 개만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돼요. 세 개만 보면서. 그렇죠? 자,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뭔가 와닿는 그런 시황을 딱 보여드린 거예요. 아이고, 이거 세 개 차트를 보니까 타이밍적으로 딱 맞아 떨어졌네. 그러네. 만약에 삼성전자 여기까지 떨어져서 다시 반등 나오는 신을 보여주고 얘도 그렇고 타이밍적으로 딱 맞는다는 얘기지. 날짜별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 저 위에 있고 얘는 요 밑에 있고 얘도 또 얘들과 다르게 좀 다른 방향으로 있고 이러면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근데 지금 세 개의 차트가 거의 같다는 거지. 그렇죠? 이런 게 시황 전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말만 듣고 한번 따라 보세요. 그 누가 말하는 것보다 타이밍 잡기가 쉬울 겁니다. 자, 그러면 세 개 차트 다 없애버리고 우리 증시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왜 뒷짐지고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조금씩 이제 풀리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 주 뭐라 그랬어요? 자, 윗방향 아랫방향 다 열어놨다 그랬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파생꾼들이. 말대로 된 거예요. 자, 위로 갔잖아요. 엊그제 말했죠. 위로 갔어요. 그럼 밑으로 내려야 될 거 아니야. 밑으로 어디까지 그랬어요? 여기까지 열어놓으라 그랬죠. 지난번 저점 여기까지 열어놓으라 그랬죠. 자, 그러면 코스피가 2497 있어요. 만약 여기까지 빠지면 2997, 60포인트가 빠져야 되네요. 그러면 우리 증시 크게 빠질 때는 5, 60포인트는 다 빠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 만약에 하락이 나오면은 30포인트는 기본으로 빠지잖아요. 빠지는 날. 그럼 이틀 동안 빠지면 여기까지 내려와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오늘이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여기까지 다 잡아놨으면 오늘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옵션 만기일이 이번 주는 주 옵션이에요. 옵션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다음 주 물량까지 포함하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할 게 없다. 자, 그러면은 아이고 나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에요. 어제 도깨비밸류님 이랬잖아요. 어떠한 종목에 1,000만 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들어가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오늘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오늘 갭하락이 나오겠죠. 그렇죠? 근데 갭하락이 20포인트 나왔다. 그럼 아니야. 좀 더 지켜봐야 돼. 갭하락이 나오고 나서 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갭하락 나오자마자 양봉으로 되나요? 아니거든요. 중국 증시 10시 반에 시작하고 그런 것도 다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갭하락 나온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답은 이거예요. 아이고 난 오늘은 그냥 패스할래요? 패스할 분은 패스하면 되는 겁니다. 내일 보면 되는 거고, 아이고 나는 급한 사람이라 성격이 좀 급해요. 뒷짐 풀었으면 오늘 조금이라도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런 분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기에 올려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 공간에. 그러니까 여기 보고 하시면 되는 거고, 성격 급하신 분들은. 자, 성격 급한 분들 오늘 들어갈 때 어떠한 종목을 아우 1,000만 원 저 만들어 놨어요. 어떤 종목에 1,000만 원 들어갈 겁니다. 자, 1,000만 원 중에 오늘 5%나 10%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주 조금만. 그러면은 그 5%나 10%도 오늘 한 방에 들어가지 말고 오늘 중에도 분할로 들어가란 얘기예요. 오늘 갭하락 뚝 나왔어. 그럼 그때 조금 들어가. 오늘 들어갈 물량만 또 분할로 해서 오늘 조금 들어가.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요 채널방에서 자, 중국 증시 어떻게 시작됩니다. 뭐 그런 바로 메시지를 계속 날리겠죠. 그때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답이에요, 오늘. 더 이상 답 드릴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답입니다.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벌써 본인이 들어갈 종목은 미리 찍어놓고 있었어야 되는 거죠. 제가 조광지처 버리지 말라 그랬죠. 조광지처가 뭡니까? 반도체 종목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건설 기계 종목 아닙니까? 그런데 건설 기계 종목 중에 제가 힌트 드렸던 종목 두산 밥캣은 어제 벌써 급등이 나왔어요. 그렇죠? 예, 어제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제가 다 힌트 드렸잖아요. 얘는 언제부터 힌트 드렸어요? 벌써부터 힌트 드렸었고, 그리고 저 PBR 종목 중에도 한 종목이었고, 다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이고 나는 반도체 종목도 없고 얘도 안 샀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분들은 여유롭게 보세요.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유롭게. 자, 좀 전에 제가 중국 증시 차트, 삼성전자 차트, 나스닥 차트 다 보여드렸잖아요. 아직 더 기다려야 돼요. 그렇죠? 그게 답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종목 보여주고 이런 거 필요가 없어요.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제가 말한 대로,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을 듣고서 아, 답을 찾았어야 해요. 답을 못 찾으면 안 된 거예요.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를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를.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 밸류였습니다.